엄마 쓰레기 버리고 올게. 아, 택배깡을 한번. 이제 십이월이잖아요. 오늘 저희 집에서 친구들이랑 홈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연말 파티, 송년회, 올해 첫 번째 송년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몽클로스에서 선물 보내주셨네요. 제가 요즘에 고데기하고 머리가 기니까 여기 볼륨이 맨날 죽어요. 볼륨 헤어스프레이를 몽클로스 거 정말 좋아하는데 핸드크림이랑 립 플럼핑 되는 립밤 선물로 보내주셨네요. 가방에 달고 다녀도 되겠다. 근데 오늘 송년회가 약간 컨셉이 있는데 파자마 파티 하려고 하거든요. 어렸을 때는 이런 거 진짜 낯간지럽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왜 이렇게 이런 게 좋아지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마니또 아세요? 마니또 기억하세요? 요즘 친구들은 마니또 모르나? 요즘에도 하나? 오늘 서로 선물 주고받는 마니또도 하기로 했는데 일단 이거 입고 친구들한테도 이거 하나씩 주려고 오늘 준비를 했어요. 아직 친구들 오기 전이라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뭐야, 너무 귀엽잖아. 헐, 이 쇼츠 너무 귀엽다. 가디건에 긴 바지까지. 기다려.
왜 낑낑 제이디 나오고 낑낑대는데 없는 거야 소리가.
어. 엄청 낑낑댔지? 음.
정훈이가 제이디 엄마 없어? 막 이랬어. <laughs> 그랬더니 막 이래. 어 그랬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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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휴, 그랬죠, 어휴, 그랬죠.
뭐야, 나 너무 리본 이런 거 없이 왔는데 그러면?
제이디, 그거 엄마 아빠가 선물해 준 거야. 그거 뜯으면 안 돼. 일로 와. <laughs> 색깔 봐.
크리스마스 와인은 또 어디서 사는 거예요? 진짜 준비가 미쳤어.
그니까. 정훈아, 근데 왜 이렇게 이쁘냐, 지금?
언니, 우리 저번에 브이로그에서도 서로 예쁘다고 하는 거 진짜 싫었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가 서로 너무 칭찬을 많이 해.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예뻐.
좋은 친구들이지.
아니, 진짜 너무 예뻐서 그래.
아니, 진짜 예쁘게 나와, 조명이랑.
아, 그래요?
어.
조명이 또 이렇게.
그리고 이 핑크가 되게, 되게 자칫하면 되게 유치해지거든.
응. 근데 너무 이쁘지?
근데 예쁜 핑크야.
아, 언니 이 녹, 녹진한 국물 미친다 진짜.
어. 오.
여기가 또 방배동 이수역 그쪽에 엄청난 맛집이에요.
응.
진준한 중화요리라고.
음. 배달 맛집을 너무 많이 잘 알고 있어가지고 난 이거 개인적으로 배달 맛집도 한번 따로 엮어가지고 해줘도 좋다고 봐, 나는.
아, 근데 약간 방배동 주민들만 좋아하는 거 아닐까?
아니, 방배동 주민들 플러스 뭐 여기 올 일 있는 사람들도 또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근데 나 진짜 맛집 꿰고 있지. 왜냐면 나는 요리를 안 하니까.
아니, 진짜. 나 그래서 정원이네 와서 배달시켜 먹은 것 중에 맛이 없었던 적이 없고 이런 게 집으로 이렇게 배달이 와 이런 느낌이었어.
짬뽕 갑니다. 어디다 둘까요?
음. 오.
크리스마스 짬뽕 너무 잘 어울려.
국물 하나 있어줘야 되거든요, 또. 너무 예쁘다.
언니들이 알아서 잘 찍어주겠지?
와.
와.
집에서 요즘에 내가 잠옷 입고 있는 게 필요했었거든, 진짜로.
맞아.
아니, 근데 집에서도 예쁘게 입고 있으면.
저는 잠옷 진짜 좋아해요. 전 집에서 진짜 아무거나 안 입어가지고.
넌 아니잖아.
뭘까요?
그걸 맞아 맞아. 그래서 올리드림이라고 해놓은 거야.
Oh my god.
너무 예쁘다.
스크런치도.
우와, 양말도 있어.
어.
아, 비브비브 진짜 이거 브라 입어보니까 진짜 안 입은 것 같이 편하더라고.
이거 너무.
언니 광고 같아요.
아, 진짜로. 내 실제로. 그래가지고 내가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어.
이게 약간 핀터레스트 느낌이잖아.
어, 핀터
어,
이 아니, 핀트 느낌이잖아.
그죠, 언니. 어, 어, 어,
어,
근데 이게 다른 데도 있는데 얘가 모달인가 뭐가 들어가 있어서 엄청 부드러워.
어. 어.
어.
아,
소재가 이게 진짜 좋아.
나 소재 완전 중요해.
그렇네.
어, 그래서 이게 입고 이게 딴 데랑 그게 다르더라고.
진짜 완전 그거네.
어,
핀터 느낌이네.
그지? 어, 이거 바지 이게 이게 핀터 느낌이잖아.
그니까.
이 단추 또로로.
아,
뭔지 알지? 완전 알지.
그리고 요, 요것도 귀엽지 않아?
어허? 어.
응.
아,
이게 그리고 브라가 안에 캡이 들어있어가지고 따로 브라 안 해도 돼서 편해.
어, 저,
음,
그래서 집에서 입고 있기가 진짜 편해.
저 그거 완전, 나 집에서 브라 안 입는데, 사실.
완전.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하는 게 너무 편해.
음.
정말 내 구독자분들 이런 거 진짜 싫어하실 것 같아. 아, 연말이니까 연말이니까 좀
오래간만에 봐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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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아, 지금 여러분 제이디 보세요고요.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플로지.
아니 언니 광고같이 하지 말라고요. 직업병이네 정말.
내가 좋아하는 핸드크림이야. 이거, 이거를 나는 특히 언제 바르냐면 자기 전에 바르면 되게 뒤꿈치 이런 데를 더 신경 써서 뭔가 body care를 하는 거를 하고 있거든?
진짜 아니. 어.
민정아, 몰랐지만 나이 들면 뒤꿈치가 그렇게 갈라진다.
뒤꿈치가 점점 건조해져.
저도 시작됐어요.
나 원래 애기 뒤꿈치였는데.
아,
어,
시작되었어?
시작됐어? 벌써?
어, 어. 시작. 내가 사실 정원 언니랑 태국 여행을 갔는데 언니가 온갖 약을 다 들고 온 거예요.
어.
정말 방판 언니처럼.
내돈내산.
어, 너무 찐으로 애정하면서 먹던 아이템이 있는데, 아, 이거는 사주면은 언니가 너무 잘 먹겠다.
왜 이거 뭔데?
이거는 떨어질 때마다 내가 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나는 이거는 우리 오빠랑 나의 필수템이야. 다 과식하고 먹는 거야.
썼어.
과식한 이후에.
어.
그럼 올 한해 모두 수고하셨고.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아니, 진짜 이게 되게 광고 같지만 그런 거 아니니까 생각하자.
다, 다. 아니, 근데 솔직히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맞아. 행복하자.
우리 좀 행복합시다, 진짜로.
행복합시다.
파이팅!
다 잘 될 거야.
행복합시다. 파이팅!
Mm-hmm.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